네, 안녕하세요. 미니펭귄입니다. 본명은 혜원이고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오리문어님과 교환을 했는데요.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거와 요거, 다음 토핑. 포장을 좀만 더 예쁘게 해주시지. 장난이고요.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써주셨어요. 우선 요거 견출지 한 개, 그 다음에 생모래 빨간색 소라고 써있는데 여기 진짜 많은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오리문어님. 진짜 저는 진짜 조금 드렸는데 완전 많이 주셨어요. 깍두기나 김치 같은 거 만들 때 쓰면 좋을 것 같네요. 케이크 장식이나. 감사합니다. 이거와 은색 가루인가? 은빛 가루래네요. 샤라라라고 써있어요. 소래는데 진짜 많아요. 이거 실제로 보시면 진짜 많거든요. 진짜 많죠? 이건 뭐에다 쓸지 잘 모르겠네. 하여튼 요거와 또 점토를 소개할게요. 아이클레이, 그 다음에 천점 소 디백 많은데 진짜 감사합니다. 천점. 그 다음에 딸기 생크림, 화이트 생크림 다 소라고 적혀있어요. 완전 많은데? 직접 만들어주셨나봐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건 생크림이고요. 그 다음에 팥이네요. 팥 소스 같은 데에다가 알갱이 같은 거 넣어서 섞으면 팥이 된다네요. 팥 토핑입니다. 그리고 지우개 점토들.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주셨어요. 진짜 많이 주셨다. 잠시만요. 이게 조금 묻었다.
조금 다른 거에 묻혀서 왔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우선은 이 초록색 지우개 점토, 노란색 지우개 점토 2개 잘라서 주신 것 같아요. 빨간색 지우개 점토 2개, 빨간색을 많이 주셨네. 보라색 지우개 점토 1개, 진짜 많이 주셨다. 파란색 지우개 점토 1개. 진짜 대량이에요, 대량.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봉투도 이렇게 예쁜 거에다가 보내주시고. 그리고 토핑 11슬라네요. 11슬라이스? 더 많은데? 네. 한번 잠시만요. 한번 쏟아볼게요. 헐, 완전 많은데? 우선은 이건 감자 같은데? 감자 2개, 그리고 망고, 오렌지 등등 많네요. 감사합니다. 포도 토핑도 있고 망고 토핑도 있고 오렌지 토핑, 산 오렌지 슬라이스 토핑, 별 토핑, 달 토핑, 그 다음 포도 토핑, 블루베리 토핑, 완두콩 토핑, 팥 토핑, 바나나 토핑, 떡 토핑, 별 토핑, 별 토핑 다른 색 총 2개, 그 다음에 별, 하트, 달 토핑. 우와, 이건 오뎅 같은데? 제가 보기엔 감자 진짜 잘 만드셨다. 다른 것도 오뎅 토핑, 우동에 들어가는 그 예쁜 우동 토핑, 그 다음에 팥 토핑, 완두콩 토핑. 다 담기가 힘들다. 작아서. 오렌지 수제 토핑이네요. 여기 하트 토핑이 하나 더 이렇게 생겼고요. 하트 토핑은 케이크나 과일, 데코레이션 같은 거 할 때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교환 후기가 끝났습니다. 이상으로 근데 오리문어님이 여기다가 청포도 사탕도 붙여놨는데 왜 없지? 청포도 사탕 주신다 했는데? 덤으로? 덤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